와, 여보 옥수수 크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저씨, 요 벽돌 오래 하신 지 오래 됐지요?
예, 제 연원이 한 40, 한 5년 됐습니다.
45년 동안.
예, 예, 예.
이야.
넓은 마당에 생산된 벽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.
그 옛날부터 여기서 그러면 벽돌을
예, 저희 아버지하고 엄마가 한 40몇 년 동안 여기 터 잡으셔가지고 장사하고 계시는데,
농촌에선 보기 어려운 광경 만나봐야죠.
아버지 하던 걸 지금 이래 받아서 하신 지 얼마나 돼요?
저는 회사 생활 하다가 여기 온 지 한 5개월?
예. 5개월이요.
예, 모치는 지금 하고 있고, 모치는, 예, 예, 예.
5개월요? 어머니께서요? 벽돌을요?
예.
어머니 어디 계시요?
지금 병원에 계십니다.
아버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는데요?
아버지도 한 8년?
그럼 어머니 혼자 이걸 끌고 오셨단 말이지요?
예, 예, 예. 다른 그 직원하고.
일로.
검은 머리를 곱게 빗고서
쉽게 말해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8년 동안 이 업체를 이끌어 오려고 하면 장군이라 이 말이잖아요.
예. 예.
여장부란 말이잖아요.
맞습니다. 대단한 분인데, 안 그래도 TV 한번 나와야 되는데, 예.
우리 엄마가, 아니 우리 엄마가 TV에 한번 나와야 되는 엄마다.
<laughs> 그만큼, 예, 그만큼
야, 우리 엄마지만 정말 내가 옆에서 보니까,
주위 사람들이, 아, 아줌마 대단하다. 여자가 봤을 때도 진짜 대단하다.
아니 그 여자가 근데 예?
뭐, 지게차 운전도 다 하고, 지게차
지게차 운전을요.
운전도 하시고, 트럭도 운전하시고.
배달도 한다 이 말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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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? 원래
69.
아직 젊으시네요.
예.
그러면은 잠깐만요.
예.
지금 이 공장이 45년 됐다 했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은 어머니가 그러면 시집 와가지고 바로 이 일을 했단 말이잖아요.
예, 예. 아버지가 옛날에 그 사람 키만한 기계로 이렇게 한 장씩 찍을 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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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래가 들고 또 내려놓고 또 이거 들고 또 저쪽에 옮기고.
예, 예, 맞습니다. 옮기 놓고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시다가 자동 기계 넣고 요 자리에서 하시다가 한 15년 전에 기계를 다 정리하시고
아버님 어찌 돌아가셨어요?
여기 일하시다가 사고로 바로 돌아가셔가지고. 예.
아이고.
예. 엄마 혼자 그 기사 한 사람 해가지고 같이 하시다가
그 뒤로 그러면은 어머니 혼자서 이거를, 이 덩치 큰 거를
예,
그러다 보니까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지게차도 몰 줄 알고 이런 2.5톤 트럭을 배달도 댕기시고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
근데 강하고 싶어서 강해졌겠습니까요?
혼자 그 상황이 그러니까. <laughs> 예.
상황이 강하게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스스로 그렇게 용기를 내고,
예. 맞습니다.
그지요?
예.
야, 그럼 지금
그 저도 회사 생활 한 19년 하다가 회사 생활 정리하고 이제 엄마하고 같이 하려고.
예 와서 그러면 이제 5개월 됐다, 그지요?
예, 예, 예.
그러면은 결혼을 하셨을 거 아닙니까?
결혼했습니다.
그러면 저 아줌마하고
저 집사람은 대구 있고 저만 여기 나와가지고.
되고 있고 왔다 갔다.
예, 예.
그래 엄마랑 이래 같이 일을 하니까 그래도 엄마가 이래 보면 안 됐을 때가 있을 거 아니라요.
예. 그렇죠. 아무래도 무거운 거 들 때 무겁지 않습니까? 이게 한 10kg 넘는데 저는 한 40kg 되는데 이건 그,
엄마한테 사랑합니다 라는 말 해봤어요.
예. 안 해봤습니다.
하긴 엄마가 장군이니까 엄마 사랑합니다 하면 엄마한테 틈이 없네요.
예. 예.
엄마한테 이 다가갈 틈이 없네요. 애교를. 예, 우리 아이씨 어머니한테 박수 한번 치시다. 아이고 참아 진짜.
엄마 사랑합니다.
아!
네.
그렇게 갑자기 이야기하면은
엄마, 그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 8년, 9년 동안 그 기사들 데리고 그 운영하면서 이끌어간다고 수고 많았고, 이제 아들이 저 6월 달부터 여기 왔는데 서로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말고 <laughs> 어? 하여튼 잘 운영해가지고 뭐 잘 장사 잘하고 잘 이끌어가자. 엄마. 엄마 사랑한대. <laughs>
사랑한다, 사랑한다. 엄마가 막 소름 돋지 진짜. 아이고 우리 아들도 저런 이야기를 할 줄 아나. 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아줌마한테 여보.
집사람 <laughs> 자기야 사랑한대. 아들 그 케어하고 뭐 내가 자주 못 가 보는데 하여튼 애들 잘 보살피고 나는 여기서 장사 열심히 할 테니까 하여튼 뭐 한 번씩 자주 갈게. 자기야 사랑한대.
아,
<laughs>
<laughs> 이거
진짜 너무하네요. 엄마한테는 그렇게 하고 자, 아니 아이고 엄마한테는 이거 안 해요.
자기야라니요. 어머니한테 빨리
엄마한테는 이래.
엄마, 엄마.
해주세요.
<laughs> 엄마한테는 두 개구나. 아이고 참. 혹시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가 뭔지는 알고 계세요?
예. 아, 모르겠습니다.
모르겠어요.
예.